그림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. 일단 그림자라는 게 정사영하고 다르다는 걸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. 정사영이란 거는 평면에 대해서 수직인 빛이 비쳤을 때의 그림자거든요. 근데 일반적으로 어떤 태양광선이 평면에 수직으로 비치는 법이 없으니까 그림자란 건 정사영을 포함하고 있는 개념이 훨씬 더 넓은 개념이거든요. 정사영은 이제 뭐 코사인 세타배가 된다 이러고 내용이 끝나는 건데, 그림자를 구하는 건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. 일단은 각의 종류가 너무 많아요. 뭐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, 평면과 태양광선이 이루는 각, 또 태양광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, 뭐 이런 식으로 각의 종류가 너무 많아서 식 한 개로 쓸 수가 없고요. 게다가 입체 도형이 되면 어디를 생각해서 그림자를 만들어야 되는지 이런 것도 또 어렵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구하는 요령을 제가 이야기하는 게 요 두 가지니까 어, 요 두 가지에 맞춰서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겠어요. 일단은 특히 입체 도형일 때는요, 어떤 평면이 그림자를 만드는가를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. 입체 도형 전체가 그림자를 만드는 게 아니라 그림자를 만드는 평면 자체가 존재해요. 그러니까 요 놈만 있어도 똑같은 그림자가 나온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평면이 존재하거든요. 그 그림자를 만드는 평면을 찾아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는 원래 있는 것과요, 그림자가 생기는 것 사이에 어떤 넓이 비를 가질 것인가를 길이를 이용해서 구해요. 길이가 몇 대 몇이 되니까 넓이도 몇 대 몇이 될 거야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비를 구하거든요. 어, 가끔 정신없는 애들이 이제 제곱비로 하는데 그 닮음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. 한쪽으로 줄어드는 거니까 그냥 길이 비를 그냥 곱해주시면 돼요. 문항을 통해서 설명을 해볼게요. 공중에 어떤 풍선이 있는데요. 구 모양의 풍선이 있는데 어, 바닥에 그림자를 만들었대요. 얘를 구하래요. 이 구 전체가 그림자를 만든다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태양광선이 이렇게 비추면요. 태양 입장에서 보세요. 태양 입장에서 바라보면 이 구가 원으로 보이겠죠. 근데 그 원으로 보이고 그게 이 수직으로 이렇게 보일 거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 평면 모양의 원판만 있어도 똑같은 그림자를 그리겠죠. 이 부분, 이, 이 위아래에 있는 부분이 없어도 요 원판으로서만 존재해도 그림자가 똑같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원판을 먼저 찾아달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넓이는 어떻게 되냐? 이, 일단 얘 넓이는 지금 그럼 파이 r 제곱이 되는데, 그럼 얘가 어떻게 구해지냐면요. 지금 여기 얘 각에 대한 정보가 있죠. 옆에서 봤을 때, 옆이란 말도 어려운데 사실은. 어, 뭐 이렇게 지금 빛이 들어오는데요. 여기가 지금 뭐 저렇게 들어오는데, 어, 저 그림자를 만드는 면이란 건 이렇게 존재하는 거예요. 맞죠? 이렇게 존재하고요. 그리고 그 그림자, 여기 파란색으로 표시하면 이 그림자는 이렇게 생기는 거거든요. 그럼 요 노사, 노란 선분과 파란 선분의 길이 비가 요 노란 면적과 파란 면적의 넓이 비가 될 것이다 라는 걸 그냥 느낄 수 있죠. 뭐 왠지 몰라. 그냥 느낄 수 있잖아. 맞지? 이거 너무 일반화 시키려고 하지 마세요. 이거 일반화 시키기 엄청 어려워요. 어, 야, 씨, 그림을 그지같이 그려가지고 어디가 육이고 어디가 팔인지 모르겠다.
각이 지금 여기가 큰 각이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얘가 지금 팔 대 십이 되잖아요. 여기가 육이고, 그러니까 이거 B가. 그러니까 이 넓이의 어, 사분의 오 배가 이 넓이가 되니까 얘는 사분의 오 파이 알제곱이다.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 있다는 거죠. 일단은 어떤 면이 그림자를 만드는가, 이걸 먼저 이해하셔야 돼요. 그리고 요 면하고 요 면이 요 면을 대표하는 길이들을 이렇게 그려요. 뭐 지금 애매한 표현을 자꾸 쓰고 있는데 어, 왜 애매하냐면 그 실제로 문제를 봤을 때는 어차피 개싸움이기 때문이에요. 이거 식으로 정리하지 마세요. 식으로 정리해봤자 또 상황을 바꾸면 또 다른 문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, 그냥 그때그때 유두리 있게 풀어주셔야 됩니다. 어, 요 놈도 해볼게요. 어, 어떤 구에다가 이렇게 그림자를 비췄는데요. 어, 뭐 중심이 여기 교선에 떨어지게끔 이렇게 하재요. 어, 일단은 어떤 면이 그림자를 만드는지 보세요. 태양광선의 수직인 이 면이 그림자를 만드는 거죠. 어, 이 말도 어려운 말이에요. 이 말이 왜 어렵냐면 나중에 어떤 뭐 원기둥 같은 걸 정사영한다 그러면 또 어떤 면이냐 그럼 윗면의 일부하고 뭐 옆면의 일부하고 뭐 이런 식이 되니까 얘도 사실은 그렇게 간단한 얘기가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를 그려요. 얘 지금 수직으로 서 있고요. 어, 각도 세타로 이렇게 들어오고요. 여기가 세타. 그 다음에 지금 어, 태양이 보면 이렇게 보이겠죠. 이렇게 보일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절반, 이 절반은 이쪽에다 그림자를 만들고요. 맞죠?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절반, 이 절반은 이쪽에다 그림자를 만들 거라는 거죠. 이런 식으로요. 어, 그럼 이쪽에 해당하는 부분의 넓이는 지금 파이 알 제곱의 절반, 이분의 일 파이 알 제곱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의 비는 이렇게 보면 여기, 요거하고 요거의 비는 사인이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길이가 뭐가 되냐면, 그러니까 요 길이가 요거의 사인이 요거에 되는 거니까 얘는 두 배 사인 세타 분의 일의 파이 알 제곱이 될 거예요. 지금 길이 비에서부터 넓이 비를 그냥 구한 거예요. 이렇게 되는 거고, 여기 같은 경우는 요, 요쪽에 해당하는 반원판이죠. 반원판의 넓이가 마찬가지로 이분의 일 파이 알 제곱이니까 그러면 얘의 정사영이 여기 생기는데 요 길이를 그대로 요로 옮겨 보시면요. 요각이 세타가 되니까 이건 코사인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길이의 코사인 배가 이 길이가 되는 거니까 얘는 코사인 분의 일 배, 두 배 코사인 분의 일의 파이 알 제곱이 될 것이다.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벽면에 만드는 그림자의 넓이는 이거, 밑면의 넓이, 밑면에 만드는 그림자의 넓이는 이놈이 된다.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 있고요. 어, 그래서 그 두 가지 요령을 좀 기억해 주세요. 어, 어떤 면을, 어떤 면을 찾아서 그 면에서 그림자를 내릴 것인가를 생각하시고요. 그다음 길이 비를 적당히 찾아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넓이 비를 구한다. 요 말들을 기억해 주시고요.